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셀그립 거치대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튼튼한 140cm 스탠드가 놀라운 할인가에 스마트폰 사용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JIVA 거치대로 스마트기기 사용이 더욱 편리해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침대, 책상 어디든 자유롭게 사용하세요. 놀라운 가성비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홈플래닛 스마트폰 거치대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하고 튼튼한 스탠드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잇클릭 다기능 스탠드 거치대로 스마트폰 사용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2.1m 높이와 견고한 블랙 디자인이 돋보이며 단돈 9,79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자바라 거치대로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